그 괴물 따돌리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깐. 살려! 아니! 무슨 소리지? 위에서 들린 것 같은데? 오! 뭐야 이거? 호랑이야, 호랑이. 자, 잘못했어요. 엄마! 으아! 불량해? 이름이 불량해였어? 아, 쟤네 왜 여기 있는 거야? 앞에 있는 건 호랑이. 이 틈이야! 이때 가는 거야! 지금 가는 거야! 지금 빨리 가자! 그래, 진달래! 저게 내가 말하는 괴물이야! 저 녀석을 따돌리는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나한테 맡기고 진달래는 쟤네들을 부탁해. 아무 위험한 거 아니야? 확실히 따돌릴 수 있는 장소가 있어. 난 걱정하지 마. 지금은 위험한 건 쟤네들이야. 진달래 저 애들을 보내고 내가 도망간 방향으로 쫓아오면 돼. 응, 알았어. 야, 이 자식아! 오, 궁뎅이. 안녕, 호랑이야? 나 기억해? 좀 아플 거야. 난 너만 보면 화가 나거든. 너도 화나면 따라와 보는 게 어때? 아니, 왠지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도들을 방해하는 함정들을 점프 등으로 피하고 바위를 박살내며 호랑이를 피해 도망치세요. 호랑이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암호의 HP는 관계없이 잡히면 죽게 됩니다. 어차피 1인데 뭘. 저장. 완벽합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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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 가까이 오지 마! 아! 스벌. 잡아먹힘. 잡아먹힘. 개자식. 좋아. 존나 빠르네. 나보다 빠른 거 아니야, 이거? 좋아. 뭐야, 쟤. 부스터 써, 부스터. 어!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미쳤네. 나는 꺾어야 되는데 쟨 일직선으로 가니까. 개새끼. 좋아. 오, 많이 따돌렸다. <laughs> 뭐지? 핵 꼈냐? 뭐야? 순간이동 써. 아니, 아! 아. 아. 개새끼. 이거는 운이네. 운이네, 운. 컨을 할 필요가 없어. 아! 아, 아. 개새끼. 가까이 오지마, 망할. 망할, 호랑이 같은. 아, 호랑이 저, 씨. 저리 가, 저리 가. 저거, 어? 하, 하, 좋아. 핫! 나이스. 에헷. 와봐라. 아니, 아니, 제발. 됐어. 어! 완벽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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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오! 오! 왔다. 뭐야? 아니, 어? 아, A키로 부셔야 되나, 이거? 아, 그렇구나. 하, 젠장. 젠장. 이 망할. 아! 거지 같은 게임. 알았어. 이거 뭐지? 12 누르면 바로 저건가? F12 누르면 바로. 야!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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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어! 어! 아! 야! 와, 나 미친. 하나의 미스도 없었는데, 진짜. 와, 하나의 미스도 없는데 저거 잡혔어. 나보다 조금 빠른가봐, 제가 이동속도가. 야, 왜 걸로 갔냐? 나 어떻게 하려, 아. 하, 미친. 나 미쳤네. 하, 젠장. 갑시다. 점프를 써야 되나? 점프를 못 쓰는데, 맞아. 구석진 데 있어야지. 저기 뭐냐. 틈나 있는 데 있어야지 써지지, 참. 야! 야! 미친! 아. 아니, 저거 왜, 저렇게 너무 빠르게 해놨어. 그냥 빠르게 해도, 씨, 저렇게 빠르게 하냐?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가, 저기가. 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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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이. 됐어. 됐습니다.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안 되네. 아, 됐다. 됐어. 오지마, 순간이동한다, 쟤. 어! 어! 부셔, 부셔, 부셔! 야, 왜 안 돼? 아니, 중간에만 부실 수 있나봐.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왜 중간에만 부실 수 있게 해놨냐? 거지 같네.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너무 빨라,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너무 빨라, 쟤. 좋아. 오, 뭐야? 됐어. 그래. 좋아. 중간에만 할 수 있게 했죠? 저리가! 어! 핫! 얘 이거 부숴줘, 빨리! 까! 우와! 됐다! 깜짝이야! 아, 힘들어. 깼다. 깼다, 깼다. 한 명 더 먹어줘야 했는데. 부모님의 원수! 엄마랑 아빠. 흑, 저 돌아왔어요. 아, 여기다 묻었나봐. 그때 전 정상에 올라갈 수 있었대요. 참 웃기죠? 역시 나도 내 꿈이 먼저야. 이 꿈 안에 엄마의 꿈도 아빠의 꿈도 들어있으니깐 진달래 분명 날 원망하겠지? 나도 정말 나도 다른 애들하고 똑같구나. 미안해 진달래. 나는 쓰레기야! 어?
난 이제 집에 가고 싶어. 나도 이제 인간이 되기 싫어. 완전 무서웠어. 구해줘서 훌쩍 고마워. 너희가 아니었으면 정말로 잡아먹혔을 거야. 행. 난 이제 집에 갈 거야. 앞으로는 너도 안 놀릴 거야. 아무한테 고맙다고 훌쩍 전해줘. 그래. 아, 뭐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왜 안 오니? 그래, 나도 이제 점프를 할 수 있어. 어? 왜 못 들어가? 못 들어간다니! 아니, 이럴 수가. 못 들어가네? 이럴 수가. 뒤로는 못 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쟤를 구해줘야 되는데. 응? 이런. 자, 또 퍼즐이 하나 나왔군요. 좋아, 됐어. 뭐야 저거? 왜 거미줄이 저기 있지? 뭐 내 알 바님. 좋아. <clears throat> 오! 야! 슬쩍? 스리슬쩍! 스리슬쩍! 어? 아, 여기로 가야 되나? 잘 안 보여. 스리슬쩍. 스리슬쩍. 세이브네. 나, 다이! 바로 앞에 있는데. 이런. 자. 하. 스리슬쩍. 좀 천천히 가자. 마음이 급해서. 좋아. 사람이 말이야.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말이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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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나이스. 개뿔. 좋아. 어? 눈 개뿔. 헤헤헤헤. 이렇게 하면 되지. 히히. 오. 그래. 아! 헷! 헷! 더 빠른 세이브. 아이, 스키. 아이, 로드. 그래. 아. 좀, 마음이 너무 급해, 지금. 그런 거 같네. 좋아. S. 오! 아! 하, 개씨발. 하, 하, 하. 자. 저게 더 나를 힘들게 만들어! 헛! 자식아! 어? 아, 별로. 뭐야, 이거. 세이브. 그래. 저장. 저장. 좋아. 빨리 지나가! 오! 빨리! 오, 됐어. 완벽해. 응? 뭐지? 저장. 아, 왜 그래? 그냥 가려는데. 이리로 갑시다. 예!
아니, 지금 뭐하고 있어? 아, 진달래! 아모! 근데 왜 저기 왜 이렇게 부서져 있냐? 걔들 돌아갔어? 그렇구나. 이거 왜 돌아갔냐? 나는 괜찮아. 그냥 지쳐서 쉬고 있었어. 진달래, 이전에 잠깐 가족 얘기했던 거 기억나? 응, 기억하고 있어. 그때, 아, 그래. 엄마랑 아빠는 여기서 저 괴물 때문에 돌아가셨어. 아니, 어쩌면 나 때문일지도 몰라. 두 분은 나 때문에. 그래도 응가가 안 된 것만 해도 다행이지. <clears throat> 나는 부모님이 죽었다는 게 너무 무서워서 정신없이 내려오다가 굴러떨어졌어. 호랑이 응가가 안 된 게 얼마나 정말 다행인 겁니다. 그때 진달래가 날 구해준 거야. 진달래가 날 구해준 뒤에도 매년 엄마랑 아빠의 꿈을 대신 이루고 싶었어. 인간이 되면 세상의 모든 꽃밭을 찾아다닐 거라는 엄마의 꿈이랑 엄마와 여행하기 위해 하늘을 날 수 있는 도구를 발명하였던 아빠의 꿈. 미친. 라이플 형제세요? 내가 기애하고 있는 꽃밴드 있지? 여기에 붙여둔 꽃은 물망초라는 꽃이야. 물망초의 꽃말은 나를 잊지 마세요. 엄마랑 아빠 그리고 엄마랑 아빠의 꿈을 절대로 잊지 않기 위해 만들었어. 내가 항상 이걸 하고 다니는 건 그래서야. 갑자기 말이 많았지? 미안해. 생각이 많아져서 그랬나봐. 이제 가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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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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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전, 퓨전, 퓨전! 아닙니다. 갑시다. <clears throat> 오, 피가 둘 다 1씩 남았네? 오, 이런 우연이. 자, 갑시다. 좋아. 엔딩 나누어져 있기만 해봐. 저 앞으로 가면 정상에 갈 수 있어. 아까 그 호랑이는 내가 따돌렸으니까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 거야. 응. 엔딩 나눠져 있을 것 같아. 아모 정말 괜찮아? 그냥 조금 지쳐서 그래. 괜찮아. 저기 아모, 응? 할 말이 있어. 뭔데? 나 인간이 되면 아모랑 같이 세상에 있는 모든 꽃밭을 다 가보고 싶어. 응? 사실 인간이 되고 싶었던 게, 그러니깐 아모한테 늘 꽃 이야기들이어서 원래 인간이 되어서 아모한테 그 꽃을 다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같이 인간이 될 수 있게 되었으니깐 같이 세상에 있는 모든 꽃밭을 가보고 싶어. 나 때문에? 어, 가자. 그래. 점점점. 진달래!
응? 설마 이 타이밍에? 고백각인데? 아니구나. 정말이지? 그런 말을 여기서 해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저는 당신에게 결정권을 주기 위해서 왔어요. 결정권? 이상하지 않나요? 당신의 부모님은 그에게 죽었는데, 옆에 있던 당신은 무사했다는 거. 뭐야? 그걸 어떻게 알고 있던 거야? 이곳은 인간들 말로 신들에게 향하는 땅. 그들의 신이라고 말하는 우리들이 돌아다녀도 별로 이상하지 않겠죠. 신? 비슷한 거예요. 그것을 넘어서는 마지막 조건은 경쟁! 함께 온 누군가를 밟고 올라가는 것. 아니! 즉, 그날 당신이 무사할 수 있었던 건 혼자가 됐기 때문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은 죽어야 돼! 유감스럽게도 정상에 올라갈 수 있는 건 당신과 친구 둘 중 하나뿐이에요! 아니, 미안해. 꽃밭에는 갖지 못할 것 같아. 아모? 나 방금까지도 진달래를 밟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꼭 나 대신 가져야 해. 뭔 소리야! 아니! 수발! 야! 어! 어! 안 돼! 야! 이런 게 어딨어! 수발! 야! 아니야, 이거 말고도 다른 엔딩이 있을 거야. 잘 생각해봐. 미친 개 같은 호랑이 개... 수발. 아모? 아모? 그만 물러서는 게 어때? 뾰뾰뾰뾰뿅. 야, 왜 니 지금 왔어? 아니, 저 개... 아니. 결국 당신의 선택은 그것이었군요. 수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서 유감스럽네요. 슈발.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을 먼저 생각해요. 그리고 많은 생명체들이 자신을 위해 살아가죠. 슈발. 그녀가 당신을 위해 자신을 던진 것은 순간이었어도 그 순간까지 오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을 거예요. 그럼 당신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조금 추스르고 마음의 준비가 된다면 저에게 얘기해 주세요. 슈발! 밑에 기억 2. 슈발! 아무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난 인간이 되면 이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꽃밭을 다 돌아다닐 거야. 꼭 나 대신 가줘야 해. 슈발! 아모! 죽었어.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혼자서 주저한다고 해결되지 않는 걸 알게 됐어. 나 암호랑 같이 갈 거야. 암호를 계속 기억할 거야. 암호랑 같이 죽을 거야. 아, 아니 그건 아니고. 이 씨발. 이게 망할 호랑이 개자식아! 이씨 없애버려 얘. 얘 못 없애? 야 도구 키를 못해. 잠깐만 뒤로 갈래. 난 시간을 돌리고 싶어. 아니야 제발. 망할 쥐자식아. 그렇군요. 그녀는 꿈을 포기한 게 아니었네요. 그러고 보니 당신에겐 아직 제 소개를 하지 않았죠? 개새끼야. 저는 생명의 시작과 끝을 십이지자의 길잡이. 네가 끝을 이끈다고? 네가 죽인 거야! 이거 다 네 탓이야! 이 네네치킨 개자식아! 이 새끼야, 이 새끼가 그랬어요. 이 새끼가 쓰레기예요. 그리고 저쪽은 신들의 땅으로 통하는 길목의 수호신 헤임달? 매년 이것은 첫눈이 내리면 나면 신의 영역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갈 수 있는 생명체는 단 하나뿐. 그 하나가 된 당신은 정상으로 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개새끼야! 그렇다고 죽일 필요까지는 없었잖아. 마을로 돌려보내주던가 그러지. 그녀가 가는 길은 제가 책임질게요. 결코 씁쓸하게 하지 않을 테니 당신은 어서 정상으로 향하세요. 아이작해요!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아이작하게 생겼어? 진짜 완전 개쓰레기네. 지금 암호가 죽었는데 지금, 어? 야, 우리 암호가 죽었는데 지금 아이작이 지금 생각이 나? 개자식아. 암호가 죽었는데 지금 무슨 아이작이야, 이. 절벽토끼는 친구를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을 굳혀도 흐르는 눈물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럴 걸 미리 알았다면 포기하고 돌아갔을 텐데. 이렇게 될 거였다면 그냥 토끼로 사는 편이 더 괜찮았을 텐데. 눈물을 쏟아지기 시작하자 굳혔던 마음을 다시 슬픔으로 차올랐습니다. 그렇게 토끼는 이미 움직이지 않는 친구의 곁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른 뒤 토끼는 자신의 품에 있던 물망초 밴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윽고 토끼는 다시 한번 천천히 마음을 굳혔습니다. 씨바, 암호, 암호, 넌 좋은 경쟁 상대였어. 나는 신이 되겠어. 잘 있어. 자, 좋은 추억으로 남길 바래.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아, 거지 같은데도 정말 지겨웠다. 나 놀려, 감히? 하지만 내가 신이 됐으니까 인자하게 내가 봐줄게. 자, 갑시다. 이 지겨웠던 절벽도 이제 끝이구만. 나 이제 절벽을 넘어서 D컵이 아니다. <clears throat> 좋아. 어?
이럴 수가. 그리고 정상인데 왜 더 높은 곳이 있냐? 정상일 텐데 여기. 진달래는 뛸 수 있어. 그때 처음 뛰어봤던 거잖아? 한번 해보면 어려운 일이 아니야. 해보기 전까지 어려울 뿐이지. 어! 물만추 밴드. 어! 절벽을 올라오고 있어. 신의 영역으로! 아니, 신이 되는 것이다. 토끼의 신. 오, 오, 우주로 가는 거야, 우주로? 신의 영역이 왜 이렇게 좆도 뭔가 없어? 아무것도 없네? 좆도 아무것도 없네, 진짜. <laughs> 뭐 신의 영역이라면서? 아, 아니구나. 저 구름 아닌가? 별이 되었어! 아무것도.